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인사를 늦게 하네. 오늘은 무슨 날? 가은데이! <laughs> 오늘은 까미데이였어요. 오늘은 가은데이가 아니라 까미데이였어. 까미가 집에서 뭐 하는지 <laughs> 그냥 예쁜 까미를 찍고 까미 산책하는 걸 찍었는데 잘 잤어? Good morning. Good morning 여러분. 자, 앉아. 뭐 입고 싶어 까미? 뭐 입고 나갈까? 날이 추운데요. 일단 케이크를 먹고 앉아. 손. 이쪽 손. 고마워요. 옷 갈아입자. 따라따라따. 떡볶이 코트입니다. 앉아. 떡볶이 코트. 까돌프 씨를 보시죠. 까돌프. <laughs> 표정 봐. 기다려. 다 끝났어. 3번입니다. 개구쟁이 같네요. 아니, 안기지 말고. 아니, 아니. 안기지 말고, 안기지 말고. 기다려. 까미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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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보여드려야지. 짜잔. 3번입니다.
그거에 이어서 까미 간식을 만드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. 까미 밥 먹는 소리 ASMR. 근데 오늘 저도 이거 처음 만들어 보는데 까미를 위해서 제가 바나나 푸딩을 만들 거예요. 재료는 바나나, 달걀, 물. 보이시죠? 바나나? 그냥 으깨요. 까미가 와서 쳐다보고 있어. 바나나를 으깨고 바나나 언제 다 으깨지? 바나나를 으깼습니다. 바나나를 으깼으니까 계란 노른자를 넣고 물을 넣어주면 끝! 흰자랑 노른자 분리 중입니다. 안 보이죠? 분리 완료! 안녕, 난 노른자야. 이제 으깬 바나나에 노른자. 얍! 우리 집 달걀이 커서 이게 비율이 좀 잘못된 것 같은. 그냥 달걀색이 됐는데 괜찮은 거겠지? 바나나를 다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걸 이제 찔 거예요. 여기다 찌면 끝! 그럼 까미를 위한 바나나 푸딩이 완성이 될 겁니다. 자, 이제 쪘습니다. 푸딩을 썰어볼게요.
따라다라따 착착 따라다라다라. 아가씨 먹고 싶으세요? 먹고 싶은 까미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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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쌍한 표정. 먹어. 과연 그녀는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가? 천천히 먹어. <laughs> 그릇 잡아준 건데 오해를 받았네요. 아이, 잘 먹네. <laughs> 삼켜버렸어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까미에게 간식을 만들어줬고, 만들었던 시간에 비해서 먹는 시간은 굉장히 짧았어요. 안녕. 까미랑 마지막으로 인사하시죠. 까미, 이리 와. 어이샤, 여러분 안녕. 언니 쭈해줘. <laughs> 안녕. 뿅. 바나나 반쪽. 바나나 반쪽이니까 반 내가 먹으면 되겠다. 그죠? 바나나가 너무 많이 익었어. 150이면 얼만큼일까? 여러분, 바나나 150이면 얼만큼일까요?